520이 지금 20만이죠?
네, 24만.
와, 엔진이 그대로 계속 살아있구나.
당구장은 안 갔어요. 그거지. 네, 엔진은 한 번도 큰 건 없어요.
그러니까 너무 BMW에 대한 믿음이.
와, 그걸 초창기 때 제 신입사원한테 팔았던 차거든요. F10이.
네.
한번 휘청했을 건데 불났을 때 안 겁났어요.
그때 저희
<laughs>
주차장만 그때 못 들어가고 한 몇 개월 동안 다른 주차장도 못 들어가고 불편하긴 했는데 그거 빼고는 진짜 잘 탄 것 같아요.
아, 진짜.
다 강추해요, 진짜. 저 벤츠는 안 타봤지만.
그게 만족이 돼서 이제 다시 또 5 시리즈를 샀구나.
예.
그때 권해주신 게 경유보다 휘발유 낫다.
훨씬 낫지.
막 애들하고 다 전부 과감하게 질러 발해가지고 그래 <laughs> 색깔하고 전부 다
저희가 뽑기를 잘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후회 없고 너무 만족도가 높은.
두 분 좋은 분 만나가지고 행운인 것 같습니다.
유튜브 집사람이 선택해가지고 그다음 딴 데 아예 안 봤다 아닙니까? 딱 물어보지도 않았습니다, 우리는.
근데 잘 찍으시는 것 같아요. 딱 보는 순간 믿음이 생겨.
아, 진짜요. 제가 뭐 생긴 게 좀 그렇습니다. <laughs> 믿음의 아이콘.
아,
<laughs> 그래도 뭐 BMW 10년 있었는데 좀 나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<laughs>
그것도 컸어요. 과장님 오래 계신 것도.
예.
저희는 오래 <laughs> 오래 다니까. <laughs> 오래 오래 계신.
어디 못 갑니다 이제. <laughs> 이게 발을 요만큼 담글려 했는데 어이구 몸까지 들어버려. <laughs> 걱정 마십시오. 이 바닥에서 계속 성공할 겁니다.
예, 화이팅.
<laughs>